One. 풀부터 붙여야 되는데?
One.
자. 풀을 한 줄로 쭉 그어봐. 쭉, 쭉.
이렇게?
응, 여기서부터.
왜? 왜 그거?
그래야지 붙이지. 엄마가 쭉, 쭉. 됐다. 자, 지금 아이스크림 만들자.
쭉, 쭉.
오케이. 첫 번째 아이스크림은 어떤 어떤 색으로 해볼까요?
One.
One.
Red.
Red. 지우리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 보아요. 딸기 맛 red. 그 다음에
오렌지.
오렌지. 그 다음에 맛있겠다.
Yellow.
Yellow. Wow. 그 다음에 옆에는 엄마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만들어줘.
네?
둔둔두루루루. 지율이 가세요. 좋아. 뚜껑 엄마 닫아놓을게.
Blue.
Blue. Blue는 무슨 맛이야? 아, 콜라.
아니, 아빠 좋아하는 거.
응.
아니, 엄마 좋아하는 그, 아빠 좋아하는 그 콜라 알겠지?
응. 아, 그 콜라 좋아. 그 다음에 Purple.
Purple.
Purple은 무슨 맛이야?
Blue.
몰래? 포도 아까 포도?
포도 맛이야.
오케이.
포도 맛.
마지막으로 무슨 색이야 그거는?
아니, 그냥 이거.
거기다 붙일래?
아니, 여기다가.
응, 엄마랑 색한 색한 나누어 먹자.
뭐? 맞다!
먹자!
안 돼!
왜?
이거 내 거야.
왜?
이거는 이거 다시 안 돼!
오케이.
뭐?
맛있게도 냠냠.
빨간색은 콜라도 있고 딸기도 있어.
빨간색은 콜라도 있고 딸기도 있지?
한번 먹어보자.
암냠냠냠. 어떤 컬러가 가장 맛있나요?
딸기.
딸기는 무슨 색이에요?
옐로우는 레몬 맛이야.
오, 맞아. 레몬 맛이야.
자, 여기.
암냠냠냠냠.
아니, 하나 들고 먹어.
알았어. 암냠냠냠냠. Blue는 무슨 맛이야? 지율이 가디건 맛이다. 암냠냠냠.
아! 호비 맛인데.
호비는 노란색인데.
호비.
호비.
Daddy.
라라.
Grandma.
Grandma. 아까 grandma랑 통화했는데.
거이.
No. 풀 no. 여기도 붙이면 여기도 책 사용을 못하게 돼. 뿅.